처음에 구 점 칠인가라고 여기 와서 받았어요. 근데 지금 오 점 육인가? 말씀하시는 선생님. 네. 현저히 떨어졌죠. 여기 최수봉 선생님 얘기를 듣고 여기 가자고, 약 먹지 말고. 그래서 바로 일로 왔습니다. 저는 바로 발병 초기에 한, 해야 된다는 걸 오늘 절실히 또 한번 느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수봉입니다. 이 환자분이 펌프 치료 후 당뇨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보시겠습니다.
이 환자분의 당화혈색소 수치는 인슐린 펌프 치료 전 구 점 칠 퍼센트였는데 치료 육 개월 만에 오 점 구 퍼센트로 정상 수치로 회복되셨습니다. 이는 당뇨 진단 받자마자 당뇨약을 먹지 않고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인슐린 펌프 치료는 혈당이 정상화되고 췌장이 회복됩니다.
작년, 작년인가요? 하여튼 건강검진 갔다가 선생님께서 아, 당뇨 초기라고 빨리 약 먹어야 된다고 그러시길래 걱정을 많이 하던 차에 제 집사람이 그 당뇨 좀 오래 약을 먹었거든요. 한 몇 년 됐었죠. 약을 한 오, 육 년 이상 먹었죠. 당뇨약을. 예. 그래서 여기 최수봉 선생님 얘기를 듣고 여기 가자고, 약 먹지 말고. 그래서 바로 일로 왔습니다. 저는. 처음에 구 점 칠인가라고 여기 와서 받았어요. 근데 지금 오 점 육인가? 육인가 칠인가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 네. 현저히 떨어졌죠. 네. 펌프하고 저, 저 충주 호당병원 가서 그 교육받고 입원하면서 그 하라는 대로 다 했습니다. 진짜. 예. 그대로 하라는 대로 진짜 펌프도 정성 들여서 그 약을 투여하고 또 여기 그 규칙대로 다 저, 예, 교육받은 대로 했습니다. 진짜. 한 이월 달이니까 삼, 사, 오, 육, 육 개월 정도, 아, 사 개월 정도 됐죠. 사 개월. <laughs> 예. 바로 발병 초기에 한, 해야 된다는 걸 오늘 절실히 또 한번 느꼈습니다. 예, 예. 그럼 여기서 저는 이제 안타까운 게 이런 정보를 저희가 빨리 알았으면은 우리 집사람도 약 먹지 말고 바로 여기 저 인슐린 펌프를 달았으면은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고요. 앞으로 모든 우리나라 당뇨 환자들이 빨리 이 정보를 좀 널리 저기 알려가지고 좋은 그, 그 결과와 그 건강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펌프 치료는 당뇨 초기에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에게 진료받아야 합니다.
당뇨병을 식사 조절하지 않아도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그러면서 치료 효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학계에 보고됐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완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상석 기자입니다.
병 치료에 대한 의학 세미나에서 기존의 식이요법 치료 방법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인슐린 펌프 치료 방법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인슐린 펌프 치료법은 혈당량을 이십사 시간 내내 생체 리듬에 맞게 조절해주는 인공췌장기 인슐린 펌프를 통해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적절히 정상 공급해주면은 췌장도 영양분을 잘 먹어가지고 췌장 회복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식사량을 줄이는 기존 치료요법은 몸의 영양 상태를 악화시켜 합병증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높지만 인슐린 펌프 치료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당뇨병 환자도 식사량 조절 없이 치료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연구팀은 세계적인 당뇨 전문지에 인슐린 펌프 치료 후 환자의 삼십사 퍼센트가 완치됐다는 임상 결과도 발표하는 등 당뇨병 치료 방법 개선에 대한 의학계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석.
당뇨로 힘들었던 날들, 포기하고 싶던 순간들, 그 눈물 끝에 피어난 희망의 이야기, 당뇨 환자들의 눈물과 환희, 최수봉 교수가 직접 전하는 당뇨 치유의 기록, 당신의 당뇨 이야기도 이제 환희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당뇨티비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